라고 생각하면 되는 아주 똑똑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확실히 닌자 하면 또 모터 아니겠습니까? 와, 힘이 너무 좋은데요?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탓할만도 잼형 서경환입니다. 어, 오늘은 닌자에서 대여해 주신 닌자 디텍트 파워 블렌더 프로 키친 시스템에 대해서 리뷰해 볼까 합니다. 예전에 저희가 닌자 블렌더 중에 이 휴대가 간편한 무선 블렌더, 어, 닌자 블라스트 무선 블렌더를 리뷰해 봤었는데 작지만 무엇이든 다 갈아내는 능력을 보면서 와, 닌자는 역시 닌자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대로 된 제품을 리뷰해 보고 싶어서 담당자님에게 부탁을 좀 드렸었는데 아주 흔쾌히 빌려주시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저희 채널이 이제 천 명을 넘어가지고 아주 순항 중이라는 거, 사실은 저희가 오백 명부터 되게 힘들었거든요. 자, 어쨌든 간에 닌자 블라스트 무선 블렌더를 보면서 느꼈었던 게 아쉬운 게 용량이거나 혹은 제대로 된 요리를 할 수는 없다라는 아쉬움이 있었는데요. 그 아쉬움을 꽉꽉 채워줄 수 있는 모델이라서 이 블렌더가 굉장히 탐이 났습니다. 자, 먼저 디자인을 보여드리면 여타 믹서기들과 블렌더들과 비슷하게 생긴 디자인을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닌자는 전원을 꽂으면 야생마로 바뀐다는 거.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스포츠카에 좋은 기름을 넣고 시동을 걸면 으르릉 거리잖아요. 그런 느낌이 확실히 닌자는 있습니다. 확실히 닌자 하면 또 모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힘이 좋다는 것만 얘기 드릴게요. 저희가 예전에 그 휴롬도 한번 모델을 블렌더를 보여드렸었는데 착즙기와 블렌더가 있는 것처럼 요것도 블렌더 타입이 두 개로 바뀌는 겁니다. 요거는 이 점 일 리터 피터입니다. 활용하실 때 아마 요걸 제일 많이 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무게는 묵직한데 어차피 내려두고 쓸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요거는 바로 파워푸드 프로세서 툴입니다. 이 파워푸드 프로세서 툴 같은 경우에는 요리할 때 적극적으로 사용해 보실 수 있는 거고요. 각종 재료들을 넣어가지고 힘있게 갈아주면서, 그리고 내가 원하는 타입별로 해주기 때문에 뭐 볶음밥을 하시든 다 원하는 타입으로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좀 더 요리에 맞는 툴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요게 이제 세 가지가 또 있습니다. 참 닌자 블렌더는 우리의 어떤 그 올바른 믹서 생활을 전도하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기는 해요. 요거는 싱글컵입니다. 무려 하나, 두 개, 세 개가 있는데 원래 본품 이렇게 나오는 건가요? 많이 나오네. 오, 많이 나오네요. 그래서 싱글컵인데 이게 좀 인상적인 건 뚜껑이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텀블러처럼 이제 들고 다니면 되는데, 이렇게 보니까 우리 피디님 그거 생각나지 않아요? 닌자 블래스터, 무선 블렌더. 네, 그거에 좀 생각이 납니다. 어쨌든 그런 느낌이다. 그러니까 이걸 사면 사실은 그걸 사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다 해결됩니다. 무려 세 개 주니까 이건 좀 많이 주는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요것만 따로 구입해가지고 쓰시는 것도 괜찮으니까 만약에 좀 자주 활용하신다, 그럼 추가로 구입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저도 보니까 요게 좀 많으면 좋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찾아봤거든요. 인터넷에 추가로 구입할 수 있는 곳들이 또 있다고 하니까 그 점은 한번 찾아보시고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많이 쓴다면 말이죠.
그리고 요게 좀 인상적인 건 어쨌든 아래 호환이 가능한 요 칼날이 있어요. 하이브리드 엣지 칼날이라고 하는데 바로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칼날로 분쇄를 하고 그 다음에 뚜껑으로 갈아가지고 들고 다니시면 되는 그런 원리입니다. 이제 이 메커니즘을 완전 이해하셨죠? 굳이 여기다가 이 점 일 리터 피터에다가 막 쓴 다음에 네, 또 씻고 하면 번거로우니까 아마 간편하게 하고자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설명드리기 전에 말씀드리면 요건 이렇게 이제 결합이 되니까 이 단일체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뭐 다양한 요리나 그다음 음료, 건강음료 만들 수 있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그 이유가 칼날이 많이 있습니다. 칼날은 삼 단 육 중 칼날, 다지기 칼날, 뭐 반죽 칼날 이렇게 이제 나뉘게 되는데 이 안에 다지기 칼날과 삼 단 육 중 칼날이 이 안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요 반죽 칼날이 있거든요. 요거는 밀가루 반죽 같은 거 하실 때 손으로 흔들거나 핸드블렌더를 들고 있으면 좀 손 아프니까 그래서 그냥 편하게 하실 수 있는 반죽할 수 있는 반죽 칼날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요거는 날이 날카롭지는 않아요. 다른 칼날들은 날이 진짜 날카로워서 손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요거는 날카롭진 않은 칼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밖에는 자, 요 디스크가 있어가지고 채소 같은 거 넣어서 숭숭숭 썰리는 걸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숨어 있는 게 있는데, 아, 이거 제가 간과했던 것 중에 하나였어요. 여기 누름봉이에요. 누름봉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투명하니까 모르고 계속 이거 뭘 넣는데 어, 왜 안 들어가는 거야? 여기 입구가 장난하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누름봉이 이렇게 있습니다. 일체형처럼 이렇게 투명하게 되어 있으니까 깔끔하게 보관하시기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약간 요철감이 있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자, 이게 쓰실 때 중앙, 중앙을 생각하면서 딱 내려놓으면 살짝 왼쪽에 걸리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돌리면 잠금. 근데 여기서 이렇게 다시 중앙 쪽으로 빼가지고 빼시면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정면에서 살짝 왼쪽으로 돌리다 보면 쑥 들어가거든요. 그때 돌려가지고 이렇게 견착, 안 빠집니다. 그 다음에 딱 이렇게. 얘가 이제 여기에 내가 침입을 해야 돼. 미션 임파서블이야. 딴딴딴 이렇게 픽 해서 가서 픽 해가지고. 뭔, 뭔 말인지 알아? 약간 그렇게 지금 닌자 아니니. 아, 좀 쓸데없는 걸 했는데 이제 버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위에 버튼들이 있죠. 이렇게 전원, 매뉴얼, 센스, 그리고 모드, 그 다음 펄스 버튼이 있습니다. 뭐 대부분 다 아실 것 같은데 저는 블렌드 센스 모드를 한 번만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렵다면 블렌드 센스 버튼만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블렌드 센스 버튼은 말 그대로 센스 있게 맞춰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재료에 맞게 자동으로 세팅해주는 에이아이 알고리즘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동 종료까지도 이게 맞춰줘가지고 한 번만 누르시면 끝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리를 잘 모르시더라도 이 재료를 보고 블렌딩 속도랑 시간을 자동으로 계산해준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아주 똑똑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블렌드 센스 같은 경우에는 이 싱글컵을 활용해가지고 음료수, 음료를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바나나도 넣고 베리믹스 넣어가지고 우유 넣고 해가지고 아주 맛있는 여름 우유를 만들어 봤었는데, 그런 거는 이제 블렌드 센스를 눌러서 하시면 되고요. 어차피 알아서 맞춰주니까. 그리고 이 모드를 통해서 세 가지 모드도 활용하면서 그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게 다지기로 해서 어, 위쪽에 헤드를 바꾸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게 메뉴가 네 가지로 늘어갑니다. 디스크 모드가 있어요. 디스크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게 눌렀을 때 오, 근데 작동하기가 힘이 엄청 좋네. 이 디스크 모드는 이 디스크를 이제 넣어야지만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집에서 사용했을 때 이 세 가지가 되게 인상적이었습니다. 요거는 곱게 다지기였어요. Mince. 아, 이렇게 small chop, large chop이 있는데 스몰 찹은 다지기, 그리고 라지 찹은 그냥 듬성듬성 다지기. 약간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입자 크기가 차이가 있었고요. mince를 쓰면서 양파를 다졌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디테일하게 다져져서 제가 따로 땡스 소연에다가 요거를 모아놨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볶음밥도 이제 해 먹었었고, 애기 음식 만들 때 사실 그 이렇게 좀 잘 다진 양파가 필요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엄마들이 제일 싫어하는 다지기까지 가능하다. 그러니까 뭐 마늘 다지기도 되고 다양하게 다지기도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크게 다지기. 저는 이게 결과물이 좀 아쉽기는 했어요. 아무래도 대충 한 번에 뭔가를 착착착 크게 크게 다지는 거는 쉽지 않, 않다 보니까. 근데 이 양파가 펑펑 튀기면서 크게 크게 자르다 보니까 크게 나온 것들은 뭐 탕수육 소스로 해가지고 같이 넣으셔도 되고, 짬뽕이라든지 그 큰 요리를 할 때 활용하셔도 진짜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요 세 가지 타입이 확실히 테마에 따라서 다 달라진 느낌이고, 입자의 크기가 고운 거부터 그 다음에 큰 것까지 선택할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매뉴얼도 이 파워 푸드 프로세서 툴 같은 경우에는 매뉴얼이 조금 달라요. 이 점 일 리터 피터랑은 다르게 요게 이렇게 보면은 로우, 미디움, 그리고 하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인 출력 자체를 조절을 하면 되죠. 하이로 가면 요게 칸이 엘이디가 다 차져 있네. 한마디로 최대 출력. 소리만 한번 들어볼까요? 와, 힘이 너무 좋은데요? 앞서 이제 에프 원 더블 말씀드렸잖아요. 차량의 엔진만큼 강력한 최대 출력을 자랑하는 그게 바로 닌자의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어쨌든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이 사실 그리 어렵게 느껴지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믹서기를 많이 쓰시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에는 디스크 모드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디스크 모드는 디스크만 연결하시면 되는데, 참고 삼아서 디스크는 뭐 따로 결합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따로 요거부터 꽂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셔도 되고, 아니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바람개비처럼 되어 있는 걸 꽂아가지고 쓰셔도 되는데요. 이 위쪽에 보면은 채썰기랑 편썰기가 다릅니다. 그래서 칼날의 방향에 따라 가지고 채썰기, 편썰기가 달라질 수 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모드에 자, 모드 버튼 누르면 이 디스크라는 곳이 있죠. 그래서 이 디스크를 누른 다음에 눌러주시면 이렇게 돌아갑니다.
솔직히 얘기 드리면 이게 조용한 주방 기기는 아닙니다. 그건 아마 블렌더를 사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은데 힘이 너무 좋다 보니까 확실히 소음은 있는 편이에요. 위쪽에 넣어가지고 이제 팥썰기를 했는데 정말 균일하게 잘 나왔고요. 그냥 칼로 매번 뭐 어슷썰기든 무슨 썰기든 채 썰기든 편썰기든 하다 보면 힘든데 그런 과정이 없다 보니까 이게 참 효용 가치가 좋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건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집에서 뭐 다양하게 활용은 해봤지만 이런 뭐 싱글컵을 통해 가지고도 먹기도 했었고, 그리고 영상 촬영이 아니더라도 여러 가지 음료를 해서 먹었긴 해봤지만 요 피터는 솔직히 세척하기가 조금 불편할 것 같아서 스튜디오에서 해야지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거는 집에서 사용을 못 해봐서 오늘 한번 얼음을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음 잘 갈린다고 하니까요. 믿어보시죠. 자, 여기다 그럼 얼음을 한번 제가 넣어볼게요. 자, 잠금 해체, 그다음 푸시해서 열어주고 얼음을 갖고 오겠습니다. 우와씨, 너무 많이 넣었는데? 자, 소리는 확실히 좀 날 수 있으니 그 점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와씨, 와, 근데 잠깐만, 이십 초 흘렀거든. 이십 초? 야, 얼마나 곱게 갈렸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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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다. 어, 이게, 이게, 이게 진짜 이거 놀라지 않냐? 와, 저희 뭐 진짜 우스갯소리로 팀들이랑 얘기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냐면은 안 갈릴 게 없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블렌더를 사는 목적이 잘 갈리는 기기를 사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얘는 진짜 끝판왕 중에 끝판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닌자 디텍트 파워 블렌더 프로 키친 시스템을 리뷰하게 됐습니다. 아, 이제 뭐 전체적으로 쓰면서 느꼈던 것들 얘기 좀 드리면 제가 한 일주일에서 십 일 정도 이게 사용을 해봤어요. 뭐 다지기도 해보고 그리고 음료도 갈아서 이제 먹어보기도 하고 요리로 활용도 해보니까 느꼈던 건데, 확실히 요거 하나만 사서 뭐 예를 들면 요리도 하고 그 다음에 음료도 만들고 그리고 휴대할 때 가지고 다니는 건강 음료도 같이 챙겨 먹어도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가격 대비 효용 가치가 굉장히 높다라는 것 때문에 어느 정도 가격이 있어도 조금 상쇄가 되더라고요. 근데 문제가 뭔지 아세요? 솔직히 여기 관계자분들 되게 많으실 것 같은데, 아, 담당자님 빌려주셨지만 저는 소신 있게 말하는 탓할만도의 진행자이기 때문에 말씀드리면 어, 이름이 너무 어려워요. <laughs> 이름이 닌자 디텍터 디텍트? 닌자 디텍트 파워 블렌더 프로 키친 시스템. 어, 외웠네? 네, 요 이름이 좀 어렵다. 근데 그 밖에는 정말 인상적인 건 얘가 그냥 출력, 다른 거 비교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최대 출력, 그리고 내가 하는 것보다 더 많은 힘을 가지고 있는 것들을 이제 구매를 하실 텐데 그런 목적으로 가져가신다면, 그리고 블렌더의 주목적을 잃지 않고 모든 요리나 음료를 다 원하신다면 그냥 이 친구가 맞다는 생각을 합니다. 닌자가 만들면 다르다라는 생각을 하니까요. 만약에 고민되시거나 찾아보다가 알고리즘을 통해서 저희 탓할만도의 리뷰를 보셨다면 사시는 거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요즘 이제 탓할만도의 구독자가 좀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옛날에 그 이백 명에서 오백 명, 오백 명에서 칠백 명 올라갈 때는 참 힘들었는데 여러분 덕분에 힘이 납니다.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 댓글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좋은 상품들 잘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